토허제 해제가 쏘아올린 강남 집값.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목재 수입품이 미국 안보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할 것을 지시하면서 관세 부과 수순에 들어갔습니다. 특히 원목이나 목재 수입품뿐만 아니라 미국에서 수출한 목재를 재료로 만들어 다시 미국에 수출하는 한국산 싱크대와 같은 제품도 조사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특정 품목의 수입이 국가 안보를 위협한다고 판단될 경우 미국 대통령이 관세 등 적절한 조치를 통해 수입을 제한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목재 등을 덤핑하는 국가로 캐나다, 독일, 브라질 등을 거명한 뒤 이들이 주요 행위자이지만 다른 나라도 많이 관여하고 있다고 밝히고 중국과 함께 한국도 그렇게 한다고 언급하면서 주방 캐비닛, 싱크대 등과 같은 것에 보조금을 많이 지원하고 있으며 그것은 벌목 산업뿐만 아니라 가구 회사에도 피해를 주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목재 관련 제품에 대해 약 25%의 관세를 부과할 계획이라고 공개적으로 밝힌 바 있으며 만약 목재 등의 관세가 부과될 경우 이는 기존의 다른 관세에 추가된다고 백악관은 밝혔습니다. 전 세계를 상대로 관세 전쟁에 나선 트럼프 대통령은 2월 25일에는 구리 수입이 국가 안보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라고 지시하며 구리에 대해서도 관세를 부과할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은 오는 4일부터 캐나다, 멕시코에 25%의 관세를 부과하고 중국에 대한 관세율도 10%포인트 인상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후 캐나다와 멕시코에 대한 관세 부과를 한 달간 유예했지만 중국에 대한 10% 관세는 예정대로 시행했으며 이에 대응해 중국은 이달 10일부터 미국산 수입품 일부에 대해 10%에서 15%의 보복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이로 인해 코스피 지수가 급락하고 환율이 급등하는 등 블랙 프라이데이가 한국을 급습하였습니다. 불확실성으로 인한 시장의 변동 확대가 예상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경제지표 악화가 나타날 경우 한국 증시의 조정폭이 커질 위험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또한 한국의 주력 산업인 반도체 수출액은 전년 같은 기간보다 3% 감소한 96억 달러로 집계돼 16개월 만에 마이너스로 전환됐으며 지난해 5월부터 올해 1월까지 연속 유지됐던 100억 달러 이상 수출 기록도 9개월 만에 멈춰섰습니다. 반도체는 한국 전체 수출의 16%가량을 차지하는 핵심 품목으로 전체 수출 실적을 좌우합니다. 대내외 불확실성과 내우외환의 한가운데 한국이 위치하고 있는데 주력 산업마저 휘청이고 있는 형국입니다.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에서 수출 경쟁력이 품질과 가격에 치인다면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얘기하듯 우리의 실력인 것입니다. 경제성장률 예측도 1.8%에서 1.5%로 낮아지고 있습니다. 물가는 오르고 경제는 침체하는 스태그플레이션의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습니다. 이런 시급한 상황인데도 한국은 강남 집값 올리기에만 올인하고 있습니다. 엘리트들이 자신들의 이익을 유지하기 위해 취하는 정책결정 이론인 무의사결정론을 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2.0 시대는 아군과 적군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자국의 유리한가 불리한가가 판단의 기준이 되는 시대입니다.
각자도생의 시대인 것입니다. 이를 극명하게 나타내는 장면이 바로 트럼프, 젤렌스키 회담 결렬 사진입니다. 이익이 되느냐 마느냐가 판단 요인이지 동맹국인지 적국인지가 핵심 요인이 아닌 시대입니다. 이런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서 어처구니 없는 결정만 하는 엘리트들의 의사결정 과정을 이론적 관점에서 조명해 보고자 합니다. 정책을 결정하는 엘리트들의 의사결정은 어떤 배경과 과정을 거치는지에 대해 정책 결정 과정에서 실증 연구를 통해 등장한 신엘리트론의 무의사결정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무의사결정론은 엘리트들이 자신들의 이익을 유지하기 위해 특정 이슈가 정책 의제로 올라오는 것을 의도적으로 막는 과정을 설명합니다. 즉, 정책 결정 과정에서 논의조차 되지 못하도록 억제하거나 회피하는 행위를 뜻합니다. 이를 통해 불리한 사회적 변화나 도전을 차단하려는 전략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이슈를 문제로 인식하지 못하게 하거나 논의가 시작되더라도 해결책을 미뤄 의제화하지 않는 방식이 대표적입니다. 이 과정에서 힘과 자원을 가진 소수 엘리트의 영향력이 작동하며 결과적으로 다수의 시민들은 이러한 과정을 눈치채기 어렵습니다. 집값이 급등한 반포의 토지거래허가제 지정은 미루더니 건설사를 살리고 재산권 침해를 막는다는 명분으로 뜬금없이 강남의 토지거래허가제를 해제하여 강남의 집값을 올리는 정책을 시행하였습니다. 도미노로 무너지는 집값이 강남까지 번지는 것을 막기 위해 선제적으로 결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둔촌주공 일병구하기도 마찬가지 배경에서 나온 정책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무의사결정론은 민주주의 사회에서 실질적인 권력 불균형 문제를 지적하며 정책 형성의 이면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관점을 제공합니다. 무의사결정론은 정책 결정 과정에서 나타나는 숨겨진 권력의 작용을 드러내며 공론화되지 않은 문제 뒤에 놓인 구조적 불평등을 이해하는 데 중요합니다. 이는 단순히 토론이나 의사결정에서 배제되는 것을 넘어 어떤 이슈가 아예 문제로 정의되지 않도록 만드는 방식까지 포함합니다. 미국 금리와 한국의 금리가 역전된 상황이고 미국이 금리 인하를 하지 않았고 인플레이션 우려로 미국의 금리 인하가 불확실한데도 한국이 먼저 금리를 인하하여 미국과 1.75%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달러 자금의 이탈과 고환율이 걱정되는 정책입니다. 미국과 역행하는 한국의 금리 인하 정책은 강남의 부동산 값을 지키려는 이해관계로부터 비롯된 것으로 보이며 언론과 인플루언서를 통해 끊임없이 빚내서 집 사라 정책을 부추겨 부채로 집값을 떠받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은 시민들이 정책 결정 과정의 불투명성을 인식하고 정책 형성의 초기 단계부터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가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중요한 것은 시민들이 비판적 시각을 갖추고 투명한 정책 결정 과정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이는 보다 평등하고 참여적인 민주주의의 실현을 위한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관우신 부동산 투자 공부는 매주 수요일과 토요일에 업로드되며 부동산의 기본적인 이론과 개념을 현실과의 접목을 통해 투자 방법과 시기 등을 함께 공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적절한 시기에 무릎 아래의 가격으로 알맞은 부동산을 장기 투자하여 부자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